여러분, 이 오병이어 기적에 동원된 재료가 무엇입니까? 보리떡 다섯 개, 물고기 두 마리. 이것은 도저히 만족할 수 없는 이 세상의 가치들을 상징하는 재료입니다. 그 당시 보리떡, 보리는 짐승이나 가축을 먹이는 그러한 재료였습니다. 뿐만 아니라 보리는 간음한 여인이 속죄 제사를 드릴 때 드렸던 제물이었습니다. 왜? 간음한 여인은 그 시대 짐승과 같은 자로 그렇게 여겨졌기 때문에 짐승이 먹는 보리로 제사를 드리게 했던 것입니다. 이처럼 보리떡, 정말 하찮고 정말 낮은 이 보리떡이 상징하는 것은 하늘 보좌 영광을 다 버리시고 이 낮고 낮은 땅에 내려와 죄 있는 모양의 육신을 입으시고 엄청난 수치와 멸시를 받으시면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대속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. 그리고 물고기 두 마리가 등장하게 되는데 이 재료로 등장하는 물고기 두 마리, 이 물고기의 단어는 옵사리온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정말 작고 볼품없는 그런 물고기를 이야기합니다. 성경에서 생선 혹은 물고기로 표현되고 있는 헬라어 단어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익투스와 옵사리온입니다. 익투스는 상품성이 있어서 시장에 내다 팔 수 있는 너무나 좋은 물고기를 이야기합니다. 그런데 옵사리온은 크기가 작고 맛이 없어서 어부들이 물고기를 잡았는데 이 옵사리온 작은 물고기가 있으면 그걸 빼가지고 그냥 갖다가 버립니다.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은 그 옵사리온을 가져다가 소금에 절여서 간식으로 반찬으로 먹는 그렇게 보잘것없고 상품성이 없는 그러한 물고기입니다. 그런데 이 보잘것없는 이 물고기가 주님의 손에 들려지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. 여러분, 성경에서 물고기는 구원의 의미를 상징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 만에 빠져온 사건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? 이거 내가 십자가에서 죽고 다시 부활하는 그 십자가의 의미를 예표하고 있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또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들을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또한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비유로 선포하실 때 하나님 나라는 바다의 온갖 종류의 고기를 모아들인 그물과 같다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. 그래서 초대교회 때는 이 물고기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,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자시다 하는 그러한 신앙을 고백하는 표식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.
이렇게 오늘 이렇게 보잘것없은 이 옵사리온, 이 물고기가 상징하는 것은 무엇이냐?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말 보잘것없는 이, 이 땅에 내려와, 이 마구간에 내려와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그냥 단순히 죽어주셨을 뿐만 아니라 다시 부활하셔서 우리 성도들을 의롭다 여겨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온전한 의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. 이렇게 오병이어의 표적에 동원되고 있는 보리떡 다섯 개, 물고기 두 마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면이 있고 부활하시는 면이 있습니다. 이 죽으시는 면을 통해서 우리의 죄가 다 용서함을 받고 대속의 은혜가 부어집니다. 다시 살아나시면서 부활 승천하시면서 우리 가운데 어떠한 은혜가 주어지냐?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삼십삼 년 동안 사시면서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셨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함으로 이루어놓으신 그 온전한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 것으로 여겨주시고 전가주시는 그러한 은혜가 부어집니다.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양면성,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시는 대속과 의롭다 하시는 그 십자가 의미가 담겨진 이 떡을 수많은 무리들에게 나눠주자 열두 광주리가 남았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성경에서 십이, 구약의 열두 지파, 신약의 열두 사도, 이 십이가 예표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공동체를 의미합니다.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만이, 그분이 우리를 대속해 주시고 의롭다 하시는 그 십자가 은혜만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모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공동체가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만으로만 완성될 것임을 보여주시고 있는 것입니다.